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안성공도 이십 년 된 아파트 배관세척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최근 리모델링을 해서 깔끔한 삼십오 평 아파트였지만 내부 배관 상태는 확인이 필요했습니다. 세척은 수도 배관부터 계량기 쪽으로 연결해서 진행했습니다. 초반에는 욕실 세면대에서 이물질이 함께 섞인 물이 흘러나왔고 배관 내부에 남아있던 오염물이 빠지면서 차츰 상태가 안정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다행히 수도 배관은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었어요. 문제는 보일러 배관이었습니다. 세척 장비를 연결하고 가동하자마자 배관에서 흘러나오는 물에 거품이 심하게 쏟아졌고 안쪽 물이 완전히 썩어 있는 상태라 진한 탁한 물이 계속 배출됐습니다. 이 정도면 그동안 난방이 잘 안 되거나 효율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매우 컸습니다. 세척이 어느 정도 진행되자 물이 점점 맑아졌고 작업 후에는 난방 온도가 훨씬 빠르게 올라가고 보일러도 안정적으로 잘 돌아가는 걸 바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보일러 배관 관리는 특히 겨울철 난방 효율과 난방비 절감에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. 이십 년 된 아파트라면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